시월 이십칠일.
시월의 마지막.
예, 시월 마지막 주 벌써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예, 꾸러미 상품 안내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. 네.
자, 먼저 달걀 청계란 천 개, 오백 개 그 섞인 아, 천 개만요?
아니, 저, 요, 오늘 천 개만 담았어요.
예, 청계란 열 개 들어가고요.
네, 네. 네, 네.
아,
어, 이번 주 저기는 마지막 두부를 할 줄 알았는데 두부 주문이 없고 다 달걀을 달라고 하셔서 이제 두부는 어, 십일월 지나고 십이, 어, 십이월도 이제 우리가 해콩을 수확을 해서 그때 이제 두부는 예, 예, 갑니다.
음, 예. 한 가지일 때. 아, 맛있겠다. 정말. 네.
예, 두부를 못 먹어서 아쉬워요.
자, 뭐 그래도 아쉬운 대로.
예, 콩비지, 예, 콩비지, 네.
예. 일단 이거, 이거 무장아찌 먼저 넣어드릴게요.
달랑무 장아찌입니다.
네, 달랑무 장아찌.
달랑무 장아찌, 콩비지 넣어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는 달랑무 김치, 예, 총각김치를 일 킬로그램를 쌌습니다.
그 다음에 콩비지. 네. 달랑무 김치 일 킬로그램.
예.
자, 그 다음에 고구마.
그리고 고구마.
근데 고구마를 제가 예, 나눠서 담은, 그, 그 두 가지를 넣었어요.
응. 응.
큼직큼직한 거, 뭐 전부 튀시든 뭐 튀겨 드시든 그렇게 드시라고.
응. 응. 원래 우리 고구마 팔 때도 섞어서 팔았어.
예, 그러니까 이거 큼직한 거랑 그리고 그냥 이제 쬐깐한 것들, 그냥 예, 그렇게 해서 담았습니다.
어, 그 구워 먹으면 맛있어.
고구마 일 킬로그램 넘게.
응.
자, 그리고 음,
어, 시래기 무청 삶았어.
네네. 아, 이거 금방 또, 또 오늘 아침에 또 가져와서 삶았습니다.
응. 응.
이거, 이거 어, 이렇게 되나?
그냥, 어, 그 위에다 올려도 돼.
아, 아. 그 다음에
그리고 얘가, 어, 웃음밖에 안 나오지만 홍산마늘, 풋마늘이야.
예, 예,
근데 이렇게 나올 일이 아니잖아, 지금.
일 년을, 만 일 년을 먹었죠.
그렇지.
예, 땅의 힘을 만 일 년을 채웠습니다.
어. 예, 마늘을 저희가, 어, 뭐 많지, 많이 심지는 않았는데, 한 뭐 대여섯 평 정도밖에 안 심었는데, 이제 이렇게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그런 이 농산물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바빠가지고 수확을 못했어요.
예. 예. <laughs> 네네, 맞아요.
그런데 우리 지난주에 달래처럼 이 가을에 이렇게 잎이 나가지고 이렇게 풋마늘처럼 자라버렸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걸 뽑았어. 근데 또 좀 손질을 해서 저희가 드려야 되는데 정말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드렸으니까 이 마늘도 드시고 풋마늘도 이렇게 겉절이해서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아, 예. 음. 네, 그래서 풋마늘, 홍산마늘이죠.
예, 예.
홍산마늘, 풋마늘.
예, 예. 그리고 아우, 표고 아주 실합니다.
네, 표고버섯, 표고버섯 넣어드리고, 그다음에 아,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어요.
표고버섯 넣어드리고, 예. 그다음에 가지고추. 예.
제가 요새 집에 가서 저녁마다 그 농업, 생물학 관련 논문을 읽어봅니다. 예, 제가 공부를 해야 돼, 이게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.
어, 어. 어, 어.
이 안토시아닌이 black chokeberry, 그러니까 아로니아죠.
음. 음, 음.
아로니아로 실험을 한 결과 일교차가 심한 지역에서 안토시아닌 성분이 더 풍부하게 나왔습니다. 논문 결과가.
음, 음, 음.
가지고추도 똑같아요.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이 지금 더 안토 영양분이 풍부하겠죠.
음. 음. 음, 음.
맛있는 가지고추.
음. 그럼 뭐 얘도 그러겠는데? 얘가 보라색 배추인데 얘는 뭐 김치 담는 저- 용이 아니라 쌈 채소로 그 드시는 용이에요.
그쵸. 네네. 또는 샐러드.
예, 샐러드로. 샐러드나 쌈 채소로. 근데 이제 보랏빛이 약간 이제 이렇게 희끄무리하게 있을 수가 있는데 얘는 병이 아니라 날씨가 추, 추웠다가 이렇게 일교차가 심해서 예.
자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는 제가 이제 또 보니까 그러니까 배추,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배추는 다 초록색이잖아요.
예.
근데 얘도 어쨌든 뭐 영양적 영양 가치를 위해서, 영양을 위해서 보라색으로 이제 품종 개량이 된 거잖아요.
어, 예. 예. 어, 예.
근데 배추의 원초적인 그 초록색을 띠고 갖고는 있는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제가 이제 다 얼었던 이파리는 걸러냈는데 얘네들이 자세히 뒷면을 보시면은 살짝 초록빛이 섞여 있어요.
예.
근데 얘네들은 이제 뭐 병 걸리고 그런 게 아닙니다.
아. 음, 음.
다 이제 실하고요. 또 안쪽에는 오히려 또 이렇게 엄청 진한 보라색이 진짜.
음. 오.
네.
어쨌든 얘는 어, 쌈으로 드시거나 샐러드, 우리 내일 수업하는데도 이거 샐러드 채소로 이걸 쓸 거야, 엄마가.
네네네.
예, 예. 그래서 드시면 되고, 어, 같이 쌈도 같이 배추하고 싸 드시고, 그 다음에 얼갈이.
네, 맛있는 배추. 네. 쌈채소. 네, 얼갈이 진짜 마지막.
예. 예.
<laughs> 진짜 마지막.
어, 빨리빨리 해주세요.
얼갈이. 그리고 대파까지.
대파. 예, 꽉 찼어요.
네.
갑시다.
아이고, 근데 다음 주는 또 예고가 어떻게 될까요?
몰라요.
<laughs> 예, 일단 예, 이제 싸는 거야 뭐.
내 맘인데
저와 어머니 맘대로 수확해서 갖다 드릴게요.
지금 너무 바쁩니다. 김장철 지난주부터 시즌이 시작돼가지고 제가 한 스무 시간 정도 일하는 것 같아요, 하루에.
네. 아이고.
그러니 뭘 해야 담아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. 오늘도 지금 빠뜨린 게 있어. 당나무 잎차를 넣어드리려고 했는데 다음 주로 패스.
네.
얼른 갑시다.
네.